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서신으로 교회의 본질과 성도의 삶을 깊이 있게 다룹니다. 주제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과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구원으로 교회의 사명과 개인의 성화를 강조합니다. 주요 왜요? 하나님 안에서의 영적 축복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축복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선택과 구원의 계획을 통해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강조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의 충만함을 이루는 역할을 맡고 있음을 설명합니다. 은혜로 인한 구원, 은혜로 인한 구원. 사람은 본래 죄로 인해 죽어 있었으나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을 밝힙니다. 믿음을 통한 구원은 인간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선물임을 강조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새로운 성전이 되었음을 설명합니다. 명합 비바 교회의 비밀과 사명. 바울은 교회 비밀인 이방인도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유업에 동참하게 되었음을 밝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에 알리는 도구로 사용되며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성장해야 한다고 권고합니다. 성도의 삶과 연합. 성도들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며 겸손과 온유로 서로를 용납하고 하나 되어야 합니다. 각 사람이 받은 은사를 통해 교회를 세우고 성숙한 믿음 안에서 성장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옛 삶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며 사랑과 빛의 자녀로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오가정과 영적 전쟁. 바울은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종과 주인의 관계에서 서로 사랑하고 섬길 것을 가르칩니다. 영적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강조하며 기도로 모든 일을 맡길 것을 권고합니다. 에베소서의 중심 메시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 교회의 일원으로 성장하며 거룩한 삶을 통해 세상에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을 드러내야 합니다.